저희 여리는 그 유기견 센터에서 저희가 임보차로 데려온 애기고요.
우아해요.
<laughs> 딱 봐도 아, 진짜 이쁘다 라고 나올 정도의 외모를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예쁘고.
포리는 사람 좋아하고 산책 좋아하고 그런 강아지입니다. 제가 이제 아는 분이 좀 포리를 사정상 이제 못 키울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데리고 오게 된 아기입니다. 여리는 일단 엄청 예민해서 사람 움직임이나 큰 소리에 되게 겁을 많이 먹고 작은 소리도 되게 예민한 친구예요. 저희가 이제 여리가 좀 사람이 이렇게 좀 서 있는 자세를 되게 무서워하길래 처음에 앉아서도 해보고 이제 누워서도 해봤는데 누워서 하니까 엉덩이를 만지게 해주길래 아, 이거다 <laughs> 하고 나서 그 이후로 누워있어요.
우리 어디 갔지? 여리야. 그래, 언니 청소기 할게. 여리야. 언니 청소 다 했어. 이리 와. 안 나올 것 같아. 여리. 언니 있어서 안 나오는 거야? 그럼 언니 갈게. 우리 갔으니까 나올 수도 있어.
나오나? 나오나? 발바닥 소리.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고개 돌렸다가 눈 마주치면 다시 들어간다고.
짱나겠다.
응.
여리 왔어? 여리야 괜찮아. 괜찮아. 여리 괜찮아. 원래 그 이제 유기견 센터 전에 그 애니멀 호더로부터 구출을 한 아이인데요. 이제 여리랑 여리 친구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 개체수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애니멀 호더 그분께서 여리 가족들 뭐 친구들을 쥐약을 먹이고 죽인 거예요. 이제 살아남은 친구들은 이제 거기 센터에서 구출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저희 세상에나쁜개는없다 제작진입니다. 여리가 이전에 좀 안 좋은 환경에서 지내다가 구조된 걸로 알고 있어서요. 혹시 구조 당시에 아이들 상태는 좀 어땠나요?
걔네들끼리 이제 자체 번식을 계속해서 한 100마리 정도가 된 상황에 이제 저희에게 발견됐거든요. 100마리가 되니까 애들이 굶는 아이들도 생기고 그러면서 또 죽는 애들도 생기고 그 아저씨가 민원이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그 개체수를 줄여라 해서 본인 말로는 약을 먹이고 죽였다 하더라고요. 형제들이 죽는 거를 또 보다 보니까 그냥 애들이 마음의 문을 다 닫은 거죠. 그래서 하나같이 사람이 오면 다 도망다니고 공통적으로 대인기피 트라우마가 있더라고요.
임보 이제 하려고 신청하고 전화하면서 그때 저희한테 여리가 좀 다른 친구들보다 겁이 좀 더 많다라고 말은 하긴 했었어요. 오히려 그 겁이 더 많다 해가지고 좀 책임감이 <laughs> 더 생겼던 것 같아요.
밥 주자마자 어디에 나가시는 거예요?
여리 밥 먹어야 돼가지고 여리가 사람 없을 때만 밥을 먹어서 편하게 먹으라고 피해줬어요, 자리.
귀여워. 역시 여리는 화면빨을 잘 받아.
꼬리가 하늘에 있는데? 봐봐, 이 꼬리. <laughs> 진짜 배신감이야, 저거 꼬리. <laughs> 표정이 달라서. 카메라 설치를 하고 나갔는데 여리가 저희 나가자마자 거실을 이렇게 엄청 돌아다니는 거예요. 진짜 우리를 싫어하나? 우리가 없는 게 좋나? 이렇게 생각했죠.
인정하기로 했어. 약간 우리가 없는 게 편하긴 더 편하구나.
스트레스를 덜 받는구나. 밥 먹는 거 같은데?
아니요?
어?
먹는.
그냥 밥 먹어요, 여리.
진짜 우리가 있어서 안 먹은 거야. 아, 여기 가시죠.
여리!
여리! 아니, 맞.
여리!
여리야, 이리 와 주겠니?
보리 산책 가자.
잠깐만. 아니야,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여리야, 미안해. 알았어, 다시 가. 알았어, 언니 여기 있을게. 여리 언니 가도 돼? 알았어. 알았어. 언니 누울게. 여리야. 여리야, 언니 누웠어.
아, 물 마치. 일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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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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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옳지.
괜찮아.
이렇게
이포리, 이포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매번 준비를 이렇게 하세요?
네, 보통은 이렇게. 제가 혼자서 하려고 하면은 이제 여리가 이렇게 트인 대로 도망을 가니까 혼자서는 좀 어렵고 이제 약간 포위를 해가지고 여리를 잡아야 돼요. 예전에는 근데 저희가 처음에 잡으려고 했을 때는 더 걸렸던 것 같아요. 그때는 기다려야 됐어요. 그냥 여리가 나올 때까지. 아무래도 밤에 사람도 안 돌아다니고 차가 적을 때 여리가 좀 더 안정을 찾는 것 같아서 그나마 밤에 하는 걸로 하고 있어요.
낮에 산책했을 때는 여리를 이제 땅에 내려놓으면은 가만히 서서 움직이지도 않고, 제가 이제 움직이게끔 이끌어서 보면은 여리 발바닥이 찍히더라고요. 땀이 나가지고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혹시나 놓치게 될까 봐. 근데 이제 여리한테도 산책을 시켜주고는 싶으니까 이렇게 안아서 가는 거예요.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
옳지.
관심을 안 보이네.
아이고, 미안.
여리야, 여기는? 여기는? 이건 어때? <laughs> 아니야?
네, 여리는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냄새 맡는 거?
여리야? 아직 뭔가 냄새 맡는 거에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은 느낌? 냄새 맡아봐. <laughs> 냄새 맡는다.
<laughs> 귀여워.
아닌가? 다시. 포리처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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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리가 냄새를 맡으면 좀 기분이 좋으세요?
네, 그럼요. 이 산책이 헛되지 않다는 느낌. 저렇게 냄새를 맡아야 되는데.
여리야 보이지? 저희가 맨날 제발 반반 섞여라.
반반 섞여달라고.
아이고.
앉읍시다. 응, 괜찮아.
옳지.
응, 괜찮아.
보통 한번 산책하면은 한 몇 분 정도 하세요?
보통 30분에서 1시간 사이 정도 걸려요. 너무 여리가 활동량이 없으니까 좀 바깥바람도 좀 씌워주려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집에서 엄청 심심해 보이고 여리가 자기 자리 가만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강아지들은 산책을 재밌어하고 스트레스 해소한다고 하니까 여리도 그거라도 하면은 좀 집에서 무료했던 거 좀 풀리지 않을까 싶어서 데리고 나오게 됐는데
근데 모르겠어요, 사실. 우리가 진짜 다 잘못하고 있나 <laughs> 싶기도 하고. 엄청나게 큰 것까지는 안 바라는데
막 한 번에 좋아질 순 없잖아요.
그냥 집 와서 여리가 한 번이라도 꼬리 흔드는 걸 봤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긴 하거든요. 여리가 그냥 사람 믿고 자신감 좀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